Here I am where the movie started, facing at a photo they've taken. Space tree flying through the skies and battles happen everywhere.
안녕하세요, Xina입니다. 요즘 발편한 운동화, 깔창들을 많이 모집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짠! 로브니크 운동화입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거 깔창인데요. 오늘 보여드릴 운동화는 로브니크의 세스트라는 이 슈즈고요. 너무 가벼워. 이렇게 너무 가벼운 기능성 신발입니다. 이렇게 뒤꿈치 밴딩은 뒤꿈치를 보호해 줄 뿐만 아니라 접어서 뮬처럼 신어도 됩니다. 그리고 폭신폭신한 파이론 outsole로 디자인되어 있죠. 오솔라이트를 접목한 고탄력 쿠션 깔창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단은 메쉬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여름철에도 통풍이 굉장히 잘 되고요. 쿠션감이 있기 때문에 편안함마저 줍니다. 그리고 이 앞코는 hot melt 처리가 되어 있어서 더욱더 탄탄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고요. 발등에 들어가 있는 힘을 최소화해서 발등까지 편안하게 안정감 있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세스트 착용해 봤는데요. 가벼우면서도 발을 굉장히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편안하고 내 발을 누군가가 잡아주는 느낌. 또 한 가지, 여기 이렇게 밑, 밑바닥, 밑창, 밑창? 밑바닥 부분을 보니까 지압처럼 이렇게 특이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만 유독 조금 튀어나와 있어요. 이 부분에 자극을 주는 거겠죠? 그래서 장시간 서 있을 때도 편안함을 가져다 줍니다. 가져다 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 세스트는 간호화를 모티브해서 만든 워킹화고요. 인기 있는 연령대는 이십 대부터 사십, 오십 대까지 연령 구분 없이 그리고 성별 구분 없이 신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메모리폼 깔창은 세스트를 구매하시는 모든 고객분들께 증정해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Xina였습니다. 안녕! 발바닥이 되게 편하고 쿠션감이 너무 좋습니다.